안녕하십니까, 깨도남입니다. 저 이제 신발장인데요. 신발장을 제가 이렇게 옛날 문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위에 요새 새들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저것들이 저기에다가 집을 지었나 해서 한번 살짝 한번 한번 봐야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새들이 여기 있네요. 보이시나요? 새들이 알을 깠나? 알을 깠어요. 새들이 이렇게 있어요. 몇 마리예요? 어미, 우와, 이거 뭐야? 새들이 있어요. 새들이 여기다 집을 지었어요. 와, 놀랬네. 이렇게 집을 지었습니다. 움직이진 않네요. 아, 이거 이대로 놔둬야겠어요. 아우, 언젠가는 날아가겠지만 새들이 자고 있나? 아, 죽은 척 하네요. 죽은 척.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한 5마리 있는 것 같아요. 와, 놀랬다. 5마리 정도 있네요. 그대로 놔둬야겠어요. 아, 그래서 새가 먹이 주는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들이 사람이 있으면 도망가 버려서 한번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한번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새들이 1차 경계로 저 보이시나요? 예, 새가 왔네요. 벌써 먹이를 주려고. 예, 이렇게 여기에서 새들이 이렇게 먹이 주려고 저렇게 경계를 합니다. 아, 제가 있으니까 다시 도망가 버리네요. 그래서 제가 저기 있다가 저희 집 신발장 위로 한 번 더 올라와서 경계를 하고 애들한테 모이를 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있으니까 바로 도망가 버리네요. 아, 또 왔네요. 예, 얘가 또 이렇게 먹이를 물고 왔습니다. 아, 또 도망가네요. 아, 도망가는 아니라 제가 있으니까 옆에서 어슬렁거립니다. 저쪽으로 날아갔네요. 저쪽에 붙어 있어요. 안 보이네. 아, 또 나가버렸네요. 제가 들어가야겠습니다.
나름대로 이렇게 하나의 초크는 야, 마진으로 생각해야지.
아무튼 어려웠지만 기다린 덕에 이렇게 새가 모이주는 영상을 촬영이 끝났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